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가장 쉽게 걸리는 질병은 감기입니다. 정상인보다 면역세포와 신진대사가 저하된 암 환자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는데요. 특히 대부분의 약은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간암 환자에게 감기약이란 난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열이 나면서 몸이 추워지고 근육통과 같이 온몸이 쑤시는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항암 치료 중이라면 암세포뿐만 아니라 급속도로 증식하는 세포들은 모두 파괴하게 됩니다. 항암 치료를 시작하셨다면 표적으로 백혈구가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일시적으로 감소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고열이 동반됩니다. 이때 점검해볼 부분은 수분 섭취입니다. 수분 손실이 크게 오기 때문인데요. 감기와 몸살이 오게 되면 우리 몸은 혈당이 상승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지럼증과 오한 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암 환자는 실제 일반인보다 당뇨나 혈당장애가 쉽게 관찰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액상과당 등 가공식품의 섭취는 산소대사를 해야 하는 정상세포들이 제 할 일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 몸속에서 무산소로 대사를 자꾸 하게 되면 이런 부조화를 극복하기 위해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려고 하는데요. 자연스럽게 피곤하고 몸살 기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내 몸의 세포들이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회복에 집중하고 자연스러운 면역력으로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감기약은 치료제가 아닌 증상 완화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기 바이러스의 종류는 너무나도 다양하고 끊임없이 변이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이때 첫 번째로 점검해 주실 것은 습도와 온도 관리입니다. 호흡기를 촉촉하게 해주시고 체온을 조절해주는 것이 곧 우리 몸의 면역체계와 효소들의 활동을 돕습니다. 또 치유 과정에서 암 환자는 많은 스트레스를 경험하는데요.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체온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 혈액순환, 림프순환 문제가 나타나기 전 림프순환 운동, 온열요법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감기 같은 질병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 고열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임의로 진통제를 복용하지 마시고 내원하셔서 발열의 원인을 살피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